아침엔 좀 쌀쌀하더니 날씨가 뜨거워졌습니다. 아침에만 잠깐 쌀쌀하고 해만 뜨면은 볕이 뜨거워요. 체온 조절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기 안 걸리게. 아, <clears throat> 목이 좀 잠겼어요. 출근했다가 거래처에 좀 잠깐 가고 있습니다. 거래처가 저기 부평농장에 있는데, 부평농장 그 밑이 저기예요. 부평공동묘지, 부평승화원이라고 그러죠, 지금은. 그리고 거기 거래처 갔다가 승화원에 잠깐 들렸다가 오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차에 타고 다니면서 이거를 저 카메라를 이렇게 휴대폰을 매달아 놓고 찍다 보니까 아, 시야가 이게 좁아져 가지고 좀 문제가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가지고 며칠 전부터 못 찍었습니다. 시야가 좁아지고 어 갑자기 눈이 나빠져 가지고, 저는 이거를 안 본다고 생각하고 저기 했는데 보니까 이렇게 보면서 제가 휴대폰을 보고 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위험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까 이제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아우 컨디션도 굉장히 안 좋았고, 모처럼 운동했더니 몸에 무리도 많이 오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몸이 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렇게 어제는 잠을 좀 꽤 많이 잤어요. 그리고 알람도 이제 제가 여름에는 여섯 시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이제는 한 일곱 시 정도, 어저께는 일곱 시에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좀 이제 늦게 저거 일어나고 출근도 좀 늦게 하려고. 아, 어저께 또 <laughs> 랜더스가 삼성한테 졌어요 또. 아, 저는 그걸 못 봤는데 <laughs> 연속 구원이라고 오늘 보니까 졌더라고요. 엘지는 또 이겼나 봐요. 그래가지고 두 게임 반 차로 이제 좁혀졌는데, 아, 야, 이거 간당간당하네. 경기 수도 보니까 엘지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엘지는. 아, 요즘 타자들이 너무 치는 것 같아요. 그전 인천 경기에서는 그래서 김민식이가 포수 기아에서 하나 있잖아요. 아, 걔가 또 맨날 헛방질하더니 그냥 홈런 쳐가지고 스리런 홈런 쳐가지고 이겼잖아요. 야, 난 김민식이 홈런 치는 거 처음 봤다. 어떻게 놈, 어떻게 지금 저기를 봤어요? 그 드라마 옛날, 아주 옛날 건 아닌데, 그 허쉬라고 그 신문사 이제에서 일어나는 그 여러 가지 사건 이런 거에 관한 내용인데 보신 분, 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결국 이제 그런 거더라고요. 이게 제이티비씨 드라마인데 제이티비에서 드라마를 잘 만들기는 만드는 것도 많이 있는데 이건 완전히 자기들 그냥 자기들 저거 빨아주는 드라마 같아요. 그러니까 기자들이 그 뭐, 뭐 비리 이런 거 이런 것도 많지만 의외로 정신 바싹 바-, 박힌 기자들이 많다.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 이것도 저거 북한식 그 선전선동 저거 드라마구나. 어, 이게 결국 이제 그, 그 기자라는 이 기레기들을 미화시키는 거죠. 미화하면서 그리고 이제 뭘 하냐면 얘네들이 결국 나와가지고 이제 그 유튜브를 하잖아요. <laughs> 유튜브를 하면서 그 자꾸 이제 거기서 등장하는 대화가 있어요. 깨어있는 시민, 깨시민. <laughs> 깨시민들이 여러분들이, 깨시민인 여러분들이 우리를 받쳐주면 우리가 산다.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보니까 이거 김어준이 유튜브나 아니면 유시민이 유튜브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 새끼들이 진짜 참 선전선동을 참 교묘하게 잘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거 보고 지웠습니다. <laughs> 그냥 보면서도 아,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봤는데 그 끝이 클로징은 어떻게 하나 보니까 클로징을 확실하게 그냥 딱 박아놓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보자마자 얘는 안 되겠다. 저는 이것도 그냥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기레기, 기레기를, 기레기를 쓰레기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아, 새끼들 참. 드라마도 어떻게 그렇게 만드냐. 그리고 전에 그 제가 우영우 보다 말았다 그랬잖아요. 안 본다고. 그래가지고 우영우는 이제 아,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그 엄마하고 관계도 있고. 그래서 또 그걸 봤더니 아, 거기엔 또 그 이복 동생하고 또 엮어가지고 또 해가지고 아, <laughs> 참네 씨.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진짜 쓰레기구나. <laughs> 그래서 건너뛰기 해가지고 대충 끝에만 봤습니다. 그냥. 자꾸 왜 드라마를 만들면서 북한식으로 거기다 사상을 주입하고 이렇게 정치적인 색채를 집어넣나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엄청 뭐 빨아주고 물어주고 그런 거 보면 아, 벌써 표가 나요.
그런 거 깔끔한 드라마들 많잖아요. 오징어 게임도 얼마나 좋아요. 요번에 쎄, 저거 상 막 싹쓸이 했더만. 오징어 게임. 수리남, 지난번에 제가 재밌게 봤다는 거 수리남. 이런 거. 아, 좀 이렇게 만들면 안 되나. 그래서 드라마를 좋아하긴 하는데 보다 보면 짜증나는 드라마들이 있어요. 아, 진짜 우영우 같은 건 진짜 짜증나고, 어저께 본 허쉬라는 것도 아, 진짜 짜증나더라. 아, 짜증나는데 억지로 봤습니다. 그래도 이 새끼들이 클로징을 어떻게 맺나. 네, 클로징을 그냥 기레기를 쓰레기로 만들어 놓은 게 클로징을 하더라고요, 역시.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 이제 유튜버 하는 사람들한테 막 그게 가는 모양이에요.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요즘 그 유튜브가 그 중국에서 만든 그 틱톡 있잖아요. 틱톡. 틱톡이 이제 숏폼 플랫이죠. 그냥 몇 초 안에 잠깐 사이에 그 저거 하는 거 올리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도 앞으로 그 쇼츠를 활성화하려고 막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 그거를 많이 보내나 봐요. 그래가지고 쇼츠를 많이 찍어라. 유튜브는 보통 한 이 내용이 보통 한 팔 분에서 한 십, 길어야 이십 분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점점 이제 그, 그 유튜브나 틱톡 이런 거 이제 이런 거를 보는 플랫폼을 보는 그 시청자들이 긴 거를 안 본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그냥 짧게 보고 한 일 분 이내에 그냥 딱 보고 넘어갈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많이 올리라고 또 유튜브에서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그냥 하는 저기니까 그냥 아무 내용 없이 그냥 이렇게 댕기는 거 찍고 뭐, 뭐 보시는 분도 많이 없고, 많이 보면 열 명. 근데 가끔 깜짝깜짝 놀랄 때 있어요. 별거 아닌 것도 어떤 건 막 삼천 명씩 볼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게 무슨 알고리즘에 걸려서 그런지 그렇더라고요. 놀라 자빠져요, 제가. 아이. 그리고 이제 뉴스 같은 것도 보면은 이제 자꾸 그 뉴스 프로그램이나 이 정치 시사 프로그램을 점점 안 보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정치 시사평론을 하는 사람들이 그냥 일방적이더라고요. 이 국민을 생각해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 세력을 불리기 위해서, 자기 세력들한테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그냥 무조건 질러대고 보는 거예요, 그냥. 이건 이쪽이나 저쪽이나 반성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 제가 어떤 기사를 봤냐면은 이준석이가 이제 그 경찰 조사를 받고 이제 경찰에서 그 성상납이나 이 금품 받은 거에 대해서 이제 불기소 처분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불기소의 이유가 그냥 성상납 받은 거는 공소시효가 지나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그 금품 받은 거는 관계성을 인정, 저 입증하기가 어렵다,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댓글 달린 거를 쭉 봤어요. 그랬더니 뭐 댓글이 뭐 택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뭘 사람들이 그걸 알- 뭘 알고 그러는 건지 모르는 건지.
지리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성상납 받은 거에 대해서는 성상납은 받았는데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기소를 저 기소를 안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죄는 있다, 명백하게. 근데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처벌을 할 수가 없다, 이런 건데, 뭐를 뭐 제가 아무 죄도 없는 것처럼 없는 듯이 그냥 뭐 해가지고 댓글이 달리고 그러면 댓글 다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정신을 가지고 댓글을 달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티비, 티비나 이런 데를 이제 비추는 그 이준석이 그 낯짝 있잖아요. 뻔뻔하잖아요. 그 경찰에서 죄가 있다고 인정을 해준 거잖아요. 그죠? 정상납은 받았는데 젊은 놈 새끼가 그것도 시알리스를 처먹고 정상납을 받았는데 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냐. 저런 놈들이 정치 집단화를 해가는 거 보면은 아, 이 새끼들이나 저 새끼들이나 다 똑같은 새끼들이구나. 그리고 뭐 김건희를 특검, 아, 김건희가 대통령인가? 문재인이 또 얘는 그냥 가만히 찌그러지지 지가 뭐 대통령이나 되는 듯이. 그래서 좀 신물이 납니다 그냥. 그래서 요즘은 그냥 드라마를 많이 봅니다. 아, 이거 뭐 공사를, 아, 공사를 해가지고 밀리는구나. 공사를 해가지고 밀렸구나. 공사를 해가지고 밀렸어요. 출퇴근하는 길 말고 찍는 영상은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다른 길 찍는 거는. <laughs> 제가 어디 막 싸돌아다니고 외근을 안 다니는 저이기 때문에 거의 찍을 수가 없어요. 오늘 참 스페셜한 <laughs> 날입니다. 일 년에 몇 번 있을까 말까. 그리고 노는 날도 거의 제가 어디를 안 다니기 때문에 <laughs> 그전에는 좀 코로나 저기 하기 전에는 일요일, 토요일 날 이럴 때 노는 날 가끔 제가 바람 쐬러 가서 커피 마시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laughs> 거기 저기 뭐야 연안부두 끝에 가면은 그 바다 쉼터라는 데가 있어요. 그 바다 쉼터 끝에 가면은 컨테이너로 진 그 카페가 하나 있었거든요. 소소라고. 소소한 카페. 거기가 좋았는데 바다 앞에 딱 해가지고 해가지고 바다 보면서 커피도 싸요. 커피 마시고 이렇게 멍 때리다가 오면은 굉장히 좋은 데인데 거기가 없어져 버렸어요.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거기가 폐쇄를 시켜놔 버렸거든요. 사람들 못 오게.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을 닫았나 보더라고요. 이제 다시 열었나 모르겠어요. 안 가봐가지고. 언젠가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laughs> 좀 이제 날씨 좀 선선해지고 그러면 낮에. 그리고 월미도 가서 가끔 커피 한 잔 마시고 올 때도 있고 바다 보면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낚시하는 사람도 구경하고. 지난번에 한번 난리 났었죠. 월미도 횟집 때문에. 그 뒤에 보니까 또 강릉에서 또, 아, 횟집에서, 야, 인천이 졌어요, 강릉한테. 야, 거긴 더 하더만. 야, 거기는 완전히 저기, <laughs> 여기는 에버랜드급인데, 거기는 디즈니 월드나 아니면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저기, 어디에 뉴욕 어디 맨하탄인가? <laughs> 아니면 라스베가스급이라 그래야 되나. 아, 야, 어떻게 이십 몇만 원짜리 회를, 야, 강원도, 아, 강릉 경포대 옛날에 놀러 갔지만 거기서 저 회는 안 먹어본 것 같아요. 회는 저기 가서 먹어본 기억밖에 없어요. 저기 속초 여기 무슨 그 배 들어오는 데 있잖아요. 거기 아 여기 이름, 이름도 잊어버렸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무슨 항이에요? 거기가 속, 속초에. 거기서 오징어회. 야, 근데 강릉 세다. 아, 진짜. 야, 어떻게 사람들이, 어휴, 간땡이가 뭐지? 간땡이도 커. 구월 삼십일에서 시월 이일까지 부평 풍물 축제하는구나. 저것도 꽤 오래된 축제인데. 그리고 또 그 현대에서 그 아이오닉 식스라는 또 전기차를 또 내놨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저도 그 유튜브에서 그거 좀 봤거든요. 어떤 차가 나왔는데 어떻게 생겼나? 이상하게 생겼더라고요. 앞에 갖고 앞에는 뭐 포르쉐 비스, 비스무리하게 박아놓고 뒤에도 뭐 포르쉐 비스무리하게 박아놨는데 영 아닌 것 같아, 생긴 게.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완전히 또 기레기들이 완전히 또 광고성 기사를 엄청 빨아줬어요. 그리고 사전 계약이 삼만 오천 대인가 몇 대 들어왔다 그러죠. 야, 나 저거 삼만 오천 대 누가 사나? 믿어지지가 않더라고. 음. 요전에 기사 링크 해가지고 제가 좀 몇 개 올렸잖아요. 유럽에서 그 전기차 안전도 검사 관련해가지고 전기차가 중국차한테 밀렸다고. 그리고 일본에서 아유 뭐 씨, 호평을 받네, 아이오닉 파이브가 일본 진출했네. 근데 두 달간 사십사 대인가 뭐 몇 대 팔았다고. 그때 뭐 할 때도 엄청 그거 저기 그 팝업 스토어가 차려가지고 뭐 엄청 일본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많이 저거 광고성으로 막 하더라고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공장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위쪽으로. 공동지구 위쪽으로. 그쪽에 이제 거래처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가는 길. 갔다 오다가 좀 잠깐 들려야 되겠네. 아우, 이십칠 분이 지났네. 아유. 저한테 제가 조용하네. 형, 저한테 저 노조에서 기아차 노조도 뭐 해가지고 뭐 평생 사원증이니 이래가지고 말 많더니 조용히 있어요, 자기들. 그러다가 역풍 맞아가지고 죽는 수 있어요. 지들도 알겠지 뭐. 지금 어떻게 끓고 있는지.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아이 일하느라고 바빠요. 바, 이거 나와서 뭐 해가 할 시간이 없어요. 나와가지고 뭐 시위하는 사람들은 진짜 할 거 없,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뭐, 뭐 월급이 어떻게, 어, 어떻게, 어떻게 나와가지고 그게 나와가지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 바빠 죽겠는데. 일로 쭉 올라가면 저기서 좌회전이 안 돼가지고 내려가가지고 유턴을 해갖고 올라가야 돼, 다시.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여기도 아주 오랜만에 오네. 몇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음, 여기도 아, 교회 큰 게 있어요. 산꼭대기에. 와, 나 어떻게 자리도 잘 잡았어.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장로, 장로교구나. 엄청 커요, 교회가. 이 왼쪽이 이 조그만 공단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좌회전이 안 될 거라고. 응, 좌회전 금지예요. 그래서 자기 내려가지고 유턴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여기서 커트를 하겠습니다.